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여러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그 이야기 나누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찍어줘요 지금. 찍어.
지금 선생님이 지금 찍고 있잖아요.
진짜 잠깐만. 찍어줘요. 잠깐만. 찍어줘요.
그만하세요.
찍어.
그만하세요. 분명히
찍어.
선생님 지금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될 수 있다고.
야, 저 공무집행 처벌해.
놓으세요 지금.
좀 찍어줘요. 야, UCC 좀 날려줘. 예, 저기 저거 좀 있잖아요.
지하철역에서 50대 남성 취객이 경찰관 2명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던 주변 사람들은 다 스마트폰 꺼내서 이 광경을 찍고 있고, 남성은 분노 가득해서 그리고 포기하는 마음으로 그래 찍어! 막 이러면서 찍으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도 증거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이 거칠게 반항하는 남성을 찍고 있었죠. 근데 그때 전철을 기다리던 한 청년이 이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경찰은 청년에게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저리 가세요 라고 말하면서 저지했지만, 그 청년은 그 남성에게 다가가더니 그 남성을 끌어안으면서 그만하세요 라고 하면서 남성의 등을 부드럽게 두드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취객은 금세 진정하면서 고개를 떨어뜨렸죠. 네티즌들은 뭔가 제목을 보고 전혀 다른 영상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제목에는 취객을 제압하는 멋진 일반인 이런 제목이 쓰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취객이 바닥에 내리꽂히는 그런 사이다 같은 장면을 상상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청년이 안아주니까 아, 이분도 뭔가 굉장히 힘든 일이 많이 있으셨던 것 같다. 가슴속에 화가 맺혀 있으셨구나. 뭐 이런 반응들을 보였다고 합니다. 위로나 공감은 제압하려는 힘보다 훨씬 크고 그 방향도 완전히 다르죠. 아마도 이러한 영상과 댓글을 보게 되면 우리는 어떤 남자의 외투를 벗기려고 했던 햇님과 바람의 싸움, 이런 이솝 이야기의 우화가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누군가에게 공감을 받을 때 뭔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큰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주제는 바로 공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공감은 뇌과학자들도 심리학자들도 많이 연구하는 주제거든요. 근데 공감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일주일짜리 워크숍에 예전에 참여했던 적이 있습니다. 철학자, 심리학자, 뇌과학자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이란 무엇인가를 정의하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이틀 동안 거의 밤낮으로 꼬박 이야기를 하고도 정확한 공감에 대한 정의를 찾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공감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굉장히 넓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공감 안에는 empathy라는 말도 있고요. sympathy라는 말도 있고요. Perspective taking이라고 해서 누군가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공감 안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공감을 정의할 때는 보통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공감은 상상력을 발휘해서 다른 사람의 처지에 서보고 다른 사람의 느낌과 시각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렇게 이해한 내용을 활용해서 내가 스스로 행동하고 선택하는 것. 이걸 공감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뇌 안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때 단순히 관찰을 하고 이 사람이 무엇을 하는가 평가하고 분석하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행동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행동했을까, 그리고 어떤 시각으로 이 사람은 지금 그런 행동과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일까, 이렇게 다른 사람을 내 안에 대입시켜 보는 그런 일들이 뇌 안에서 일어나거든요. 이것이 바로 공감과 관련되어 있는 뇌의 여러 영역들이 활성화가 돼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공감 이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동정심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감이라는 것은 상대방과 나를 위아래로 놓고 어떤 관계를 설정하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상대방의 입장에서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위아래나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관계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그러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감과 관련돼서는 전 세계 여러 민족과 문화들에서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샤이엔족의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내 이웃의 모카신을 신고 2달 동안 걸어보기 전에는 그를 판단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의 신발 안에 들어가 보는 것을 그 사람의 시각으로 세상을 본다라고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다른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것을 내가 실제로 경험하지 않고 그 사람을 판단하기에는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공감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오랫동안 심리학하고 과학 영역에서 연구가 됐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학문적으로 공감을 정의할 때는 영어에서 empathy라고 합니다. 독일어의 경우에는 이제 Einfühlung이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Einfühlung이라는 거는 Fühlung, 그러니까 이 fühlen, 이거는 필링이랑 같은 의미거든요. 느끼다. 누군가의 안에 들어가서 느낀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고통을 같이 경험하거나 아니면 누군가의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느낌들을 같이 느껴본다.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서양에서는 공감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30년대부터는 심리학 교재에도 이러한 empathy라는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기 시작했는데요. 그 교재에 실린 사진 중에 하나는 봉을 넘어가는 장대 높이 뛰기 선수랑 관객들이 그 아래 늘어서서 자기들이 직접 뛰기라도 할 것처럼 잔뜩 긴장한 채 무의식적으로 자기 다리를 치켜들고 있는 그러한 사진이 실렸는데요. 그 사진의 제목이 empathy, 공감이었습니다. 우리가 현대 심리학에서 공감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러니까 1945년에 원래 유럽의 오스트리아 출신의 미국인 정신분석가 르네 스피츠의 경우에는 모성 결핍 그리고 감정 결핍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도 공감이라는 키워드가 중요한데요. 한 그룹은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청결하게 관리하고 영양가가 풍부한 음식을 제공하고 아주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환경이었죠. 그런데 이 보육사의 신체적인 감정적인 접촉은 최소한으로 통제를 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환경이에요. 근데 이 환경 안에서 고립된 채 어떠한 자극도 받지 않는 상태로 지내는 그러한 그룹이었습니다. 다른 그룹은 환경이 이렇게 좋지 못했어요. 감옥 안에 있는 보육원이었는데 그래서 위생 상태도 좋지 않고 음식도 좋지 않고 감옥이니까 얼마나 열악했겠어요. 그렇지만 아이들과 엄마들의 이런 접촉들은 있는 그런 환경이었다고 할 수 있죠. 긴 시간 동안 이 그룹들을 비교했을 때 한 그룹에서는 91명 중 34명이 아기들이 2살이 되기 전에 죽었습니다. 2살이 되기 전에 죽었던 아이들이 있었던 그룹은 위생적인 보육원이었지만 사람과의 접촉이 거의 없었던 그룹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어머니와의 신체적인 접촉, 정서적인 접촉이 있었던 아이 중에는 죽은 아이가 한 명도 없었던 거죠. 네, 1970년대에 미국의 세인트 루이스의 대단위 단지인 프루트 아이고, 이 아파트 단지가 폭파됐습니다. 없애버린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요. 사실은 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기 한 20여 년 전에 그곳에서 있었던 어떤 도시의 슬럼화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그 도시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모든 주거지를 다 밀어버리고 대단위 아파트 단지를 건설했던 거였거든요. 사실 사람들의 환경을 더 좋게 만들려고 건설한 아파트를 20여 년 만에 다시 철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20년 만에 이러한 대단위 아파트 단지를 다시 철거하는 일이 일어났던 거였을까요? 도시를 건설했던 사람들의 생각은 이랬습니다. 집을 지어주면 좋은 집이고 깨끗한 환경으로 바뀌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편안해할 것이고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이곳에서 살게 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봤더니 사실 생활보호를 받던 결손 가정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0% 정도는 미성년자였고요. 그 중에 70%는 12살 미만의 미성년자였어요. 이렇게 깨끗한 집을 제공받고 나서 처음 입주했을 때는 대부분 이 단지에 대해서 만족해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이 단지의 주민들은 좋지 못한 그러한 상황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범지대로 변하고 미성년자들이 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하고 이 미성년자들이 무서워지게 된 주민들은 하나둘씩 떠나게 된 거죠. 거기다가 처음에는 좋은 집이었는데 막 유리창이 깨져도 교체되지도 않고 고장난 엘리베이터도 수리되지 않고 그리고 이 지역에 어떤 신고가 들어와도 거들떠 보지도 않는 또다시 이런 버려진 그러한 동네로 전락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1970년에 이르러서는 전체 단지의 65%가 빈 상태가 됐고 정부에서는 단지를 다시 허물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좋은 집을 얻게 되면은 그 사람들의 니즈가 다 충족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사실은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니즈를 가지고 있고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지 잘 살펴보지 않고 집만 지어주었던 그런 원인도 있었던 거죠. 사실은 이곳에서는 흑인들과 유색인종들이 대부분이었고 또 이렇게 일반적인 가정과는 조금 다른 그러한 상황에 놓여졌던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 계층의 요구에 어떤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백인 중산계층이 좋아할 것 같은 라이프 스타일만 강요하듯이 지어줬던 거죠. 그러니까 아파트 자체는 건축적인 측면에서는 좋은 디자인으로 평가돼서 상까지 받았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담지는 못했던 거죠. 결국 공감을 보여주지 못했던 행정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 필요했던 건 원래 라이프스타일대로 사람들이 서로 교류할 수 있고 그들에게 필요한 어떤 직업 교육이나 일자리 알선 서비스, 뭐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냥 좋은 집 하나 지어주는 것보다 더 필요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지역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욕구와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이들의 니즈를 잘 살펴보고 공감해주는 형태로 행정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국 세인트루이스 프로젝트 아이고와는 반대되는 사례가 어떠한 것인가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산광역시 남구 감만 2동에 위치한 감동드림 빨래방입니다. 감동드림을 풀어서 설명하자면 감만동 동네 이웃들과 함께 꿈꾸고 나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원래 경로당이었던 이곳은 이제는 주민 누구나 사용 가능한 공유 공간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빨래방이라고 해서 세탁기만 설치되어 있으리라 생각했는데 아담하게 주민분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모임 장소로 활용되고 있네요. 그럼 이곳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작년에 마을복지계획 추진하면서 우리 마을에 제일 필요한 복지사업이 뭘까 주민들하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동은 전체 인구의 30%가 65세 이상인 초고령 지역이고 취약계층 대부분이 이불 같은 큰 빨래를 빨고 널고 할 수 없는 이제 열악한 주거 환경에 거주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럼 우리 동에 빨래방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의견을 모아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려움이 많다는 걸 미리 알았다면 아마 시작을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어려움은 부지 확보였는데요. 처음에는 주민센터 건너편에 경로당이 비어 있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1층에는 이제 쓰고 있으니까 2층에 빨래방을 만들어 보자 해서 주민센터, 주민복지과, 경로당 이제 관계자들이 한 2개월 정도 모여서 의견을 이제 나눴는데 결국 의견 차가 너무 커서 서로 거기는 이제 포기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좀 적당한 장소가 있을지 이제 온 동네를 뒤지다가 2014년도에 이 건물이 경로당을 이전하고 부산 남구 시니어클럽이라는 곳에서 사업을 추진하는 이제 물품 창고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니어클럽 담당자, 주민복지과 이제 협의를 거쳐서 여기 이제 빨래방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문의를 해보게 되었고, 마침 햇살 둥지 사업이라고 건축과에서 시행하는 이제 공고를 보고 제가 시니어클럽 담당자한테 이런 사업이 있으니까 한번 신청을 해보십시오라고 제안을 드렸고, 이게 마침 9월에 이제 사업 최종 부지로 선정이 되어서 시니어클럽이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 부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빨래방 개소 후부터는 동협의체 위원님, 지역 주민들이 매일 빨래방에 오셔서 이제 운영에 도움을 주셨지만 자원봉사만으로 이제 정기적인 운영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1월에 생활보장과 자활주거팀과 사전 협의 후에 빨래방의 자활근로자 배치 관련 저희 사업 계획서를 제출해서 올해 1월부터 자활근로자를 배치받아서 이제 빨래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공간을 활용하여 지역 주민의 편의 공간으로 탈바꿈시킨 남구청의 감동드림 빨래방은 주민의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는 적극 행정을 실현시킨 좋은 사례 아닐까요? 앞으로도 이런 주민의 어려움을 찾아 해결해주는 곳이 더 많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이러한 그 설명을 보게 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그러니까 어떤 공간에서 그 공간의 시설과 그곳에 지어지는 주택, 이 문제가 다가 아니라 어떤 공간에 어떤 분들이 살고 계신가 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니즈가 더 중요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빠르게 고령화 사회를 접어들고 있는데 어느 지역에 생활하고 계신 주민들이 어떤 분들인가, 이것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중요할 수 있는데, 이런 감동드림 빨래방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이곳에서 기쁜 마음으로 이곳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하고요. 또 어르신들의 기쁨을 위해서 애써서 공감하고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셨던 담당자분들의 모습들이 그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단순히 시설만 지어놓고 집만 지어놓는 그러한 행정이 아니라 이곳에 살고 있는 분들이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생활하실까라고 공감이 기본이 되어서 이러한 공간을 마련하게 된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이 된다. 경계가 없는 초연결 시대가 된다. 굉장히 많은 이런 말들을 우리가 뉴스에서 접합니다. 근데 그럴 때일수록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난 잘 모르겠는데 과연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기술들이 오고 있는 시대에서 난 잘 살 수 있을까? 약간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러면은 사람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있지만 이 세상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공감할 수 있는 사람과 사람의 연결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공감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 일을 통해서 드리고 싶었는데 이 이야기에도 여러분이 모두 공감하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공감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슈퍼파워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그래서 힘든 상황에 있는 누군가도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모두 다 공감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더 많은 공감을 서로에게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